삼월 이십구일 코로나 세로와 캐나다 스노보드는 아프레스 데이를 개최하며 수익금은 캐나다 스노보드 대표팀의 이천이십육 년 밀라노 올림픽 출전을 지원하는 데 사용된다. 최대 일만 달러까지 기부될 예정이다. 아프레스 데이는 휘슬러 블랙홈, 레이크 루이스, 몽트렘블랑 등 주요 스키 리조트에서 열리며 현지 디제이의 음악과 한정판 굿즈가 제공된다. 행사 당일 코로나 엑스트라 및 코로나 세로 제품을 구입하면 일 달러가 캐나다 스노보드에 기부된다. 각 리조트에서 진행되는 행사 시간은 오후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이며 현장에 참여할 수 없는 이들을 위한 온라인 후원 방법도 제공된다. 이번 행사는 캐나다 스노보드와의 이 년간 스폰서십 일환으로 선수들이 최고의 훈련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자리이기도 하다.